재범씨, 앞치마에 보니까 뭐라고 쓰여 있나요?
예요?
네, 한번 읽어주세요.
영화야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자, 줄넘기 해보세요. 탈락. 자, 앞으로 가보세요. 자, 전도사님 기분이 어떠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 다운아, 기분이 어떠니? 좋아. 그래. 자, 하음아. 그래. 자, 예준아, 기분이 어때?
어, 이렇게 하니까 기분 좋아요.
음, 그래. 자, 아무것도 안 시킨다 그랬는데 서빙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네. 그냥요. 자, 집사님 수고가 많으신데요. 앞치마에 뭐라고 쓰여 있나요?
아, 글쎄요. 좀 마스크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
아, 그래요? 예, 뭐 안 보이는 걸로. <laughs> 자, 지민 씨, 앞치마에 뭐라고 쓰여 있나요?
정은아 사랑해.
아, 달콤하네요. 자, 요한 씨, 앞치마에 뭐라고 쓰여 있죠? 아, 자, 집사님 스타일이 멋지신데요.
네.
인터뷰 좀 잠깐 해주시겠습니까? 집사님, 앞치마에 뭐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어, 어, 안 보이는데.
아, 안 보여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볼 수 없는 이거.
<laughs>
<laughs> 딱 걸렸어요.
음, 지금 아, 몰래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건 안 익으라 확인하는 거야. 익나 안 익었나.
계속 드시고 계셨던 것 같은데.
아니, 이, 아니 지금 첫 번째 온 거야. 첫
봐봐, 신혼이니까 발라주고. 와,
제가 먹으려고. 새우를 안 먹어요.
아, 새우 안 드세요?
새우 안 드세요?
아, 본인이 먹으려고.
어쩐지 열심히 까는구나.
계단이 푹 튀었고 이게 일자로. 산책 출발합니다. 안녕.
산책 어디로 가요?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 있네.
앵콜 앵콜 앵콜.
Nope.